왜 언론은 김정은 위원장이라고 부르는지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어.
김정은 위원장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지상파 뉴스는 물론 공중파 뉴스까지 대부분 정은이를 언급할 때 김정은 위원장 혹은 국무위원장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볼 때마다 왜 저지랄일까 하는 사람 많을 거라 말이야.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이천십칠 년 새로 출범한 정부에서 김정은 위원장으로 호칭을 통일하라고 했기 때문이란 말이야. 당시 정부의 목표는 정은이랑 만나가지고 대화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주적이 아니라 하나의 지도자로서 인정하고 다가가야 된다는 스탠스였단 말이야. 그 전까지는
김정은이.
김정은은.
처럼 호칭 없이 불렀는데 이천십칠 년 정부가 호칭에 대한 압박을 가하면서 대부분 언론에서 김정은 위원장이라고 부르게 된 거란 말이야. 당시 청와대 관계자는 요 북한 금쪽이 북쪽이를 대화 주체로 인정하는 만큼 위원장 호칭은 당연한 일이다 요렇게 말했는데, 그러면은 그냥 김정은, 로켓맨, 미치광이라고 부르던 도란뿌는 어떻게 정은이랑 만났던 거냐 말이야. 한국이 물부족 국가라는 전국민 가스라이팅에 이은 역대급 가스라이팅이었던 거란 말이야. 야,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날 불러준다 그랬는데 위원장은 좀 폼 안 나지 않냐? 노동당 장이니까 당장 어때? 짜장면 좋아하시니까 춘장으로 하시죠. 똥냄새 나시니까 청국장 아닙니까? 얼굴 보니까 막장도 어울립니다. 촌스러우니까 촌장으로 가야죠. 미쳤으니까 미장으로 가시죠. 그만! 에? 우리 수령동지께서 언제부터 이런 놀림감이 되신 겁니까? 한 십 년 전부터? 정답! 아, 퀴즈였어요.